제십구 장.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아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하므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상내되 곧 병거 삼만 이천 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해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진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길 원하노라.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닷에셀의 군대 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하닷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빛이 있으라. 오늘도 말씀의 은혜와 지혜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하루를 빛나고 복되게 하시리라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상 십구 장입니다. 그러니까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 모두가 다 전쟁에 관한 이야기인데 십팔 장과 오늘 십구 장의 전쟁의 시작은 조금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왕의, 아, 이스라엘의 여러 이제 주변국들이 다 다윗이 전쟁을 하고 다 격파하고 물리치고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이제 주변국 중에 하나인 암몬, 암몬왕 나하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은 그들에게 조물사절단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암몬은요, 아람, 암몬을 사이에 두고 위가 아람이고 이 아래가 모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암몬왕 나하스는 사울과 관련이 있죠. 길르앗 야베스를 조롱한 대가로 전쟁을 하게 되고 여기서 이제 사울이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은 백성들에게 왕으로서 이제 정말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암몬이죠. 그런데 에, 다윗이 이들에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아버지가 나에게 베푼 은혜를 내가 갚겠다. 그러니까 어떤 은혜를 베풀었는지 구체적인 언급은 성경에 없지만 이제 많이 추측들을 하기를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그 시절에 무언가 다윗에게 피신처를 제공했거나 은혜를 베푼 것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 보면 도저히 생명과 앞니를 보장할 수 없는 그때에 받았던 은혜가 있었으니 그 은혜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시절에 베풀었던 그 호의에 감사해서 다윗도 그 죽음을 애도하면서 조물사절단을 보낸 거죠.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조문사절단에 대한 방백들의 반응과 그에 따른 그 아들 하눈의 이 반응이 또 그 대처가 어떠했는가입니다. 삼 절과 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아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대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그런데 이 조물사절단을 이 암몬의 신하들은 이제 스파이로 단정을 지은 거죠. 정말로 지독한 모욕감을 주고 이들을 돌려보냅니다. 수염을 깎았다는 것도 굉장히 모독인 거고요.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잘랐다. 근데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보통 긴 옷을 입잖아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이제 속옷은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긴 옷에 볼기 중간까지 이 옷을 잘랐다고 하니까 거의 발가벗긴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수치와 모욕감을 주고 이 사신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신을 모욕했다는 것은 곧 그 국가를 모욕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과 이스라엘을 모욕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한 어때요? 선전포고와 같은 그런 행동인 거죠. 그러니까 이 소식을 전해들은 다윗의 심정이 어떠하였을까? 자, 오 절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함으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이 소식을 전해들은 다윗은 굉장히 분노했겠죠. 그런데 가장 먼저 사신들의 부끄러움을 가려줍니다. 그러니까 와서 제대로 보고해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그리고 다 자라거든 수치가 가려워지거든 돌아오라. 이렇게 이 사신들에 대해서 배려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굉장히 즉각적인 그런 보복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나의 좋은 의도, 나의 선의도 곡해되고 왜곡되고 오해받을 때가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억울하고 화가 나고 답답하지만 이런 일에 대해서 아주 섣부른 감정적인 반응 또한 굉장히 위험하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삼자된 입장에서 이 장면을 멀리 이렇게 보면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다윗과 이스라엘은요, 주변 국가들과 전쟁을 하고 승승장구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다윗이 조문사절단을 보냈으니 그들의 입장에서는 아, 이것이 왜 보냈지라고 의심을 할 만도 하지 않았겠는가. 물론 그들의 행동은 굉장히 선을 넘은 외교적인 태도가 아닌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바로 자기의 그 선한 호의, 내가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이 호의조차도 불신당하고 그리고 또한 자기의 사신들이 모욕당한 이 상황에 대한 다윗의 매우 신중한 태도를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불같이 화를 내고 당장 군사를 모아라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다음 잘못을 저지르고 외교적인 관례로 잘못을 저지른 바로 이 암몬이 어떠한 행동을 취하고 있는가. 우리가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상대되. 그러니까 밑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어마어마한 용병들을 지금 불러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암몬 사람들은 자신들이 잘못된 판단을 하였고 다윗에게 미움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행동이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들은 막대한 비용을 들여서 사람들을, 아람 사람들을 용병으로 불러들이고 전쟁을 준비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먼저 도발을 한 거죠. 이것이 이들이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인 거죠. 그러니까 주변 정세를 보아하니 아, 우리를 정탐하러 온 것이 아닌가 의심할 수 있고, 또 그 의심에 대하여서 감정적이고도 어리석은 판단을 할 수도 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해봅시다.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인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상대방 나라의 왕의 호의에 대한 우리의 판단 착오이고 우리가 어, 오해였음을 알았을 때 그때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 이게 사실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많은 숙제로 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오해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내가 오해를 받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때요? 마땅히 사신을 보내야죠. 그리고 용서를 구하고 자기들의 외교적인 관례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그런 행동을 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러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암몬은 왜 이러한 선택을 했을까? 그러니까 암몬은 일단 다윗과 이스라엘이 두려웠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다윗과 이스라엘이 지금 막 성장하고 있잖아요. 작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막 주변을 다 정복하면서 영토를 확장해 가고 점점 주변국에서 강한 나라로 이렇게 일어서고 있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암몬은 이거를, 이 성장세를 멈추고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도록 이들을 어, 어떤 방어할, 그리고 물리칠 기회로 삼고자 했던 거죠. 그러니까 혼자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막대한 비용을 들여서 아람 군대를 다 끌어들여서 연합전선을 펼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은 대단한 착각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다윗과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펼치고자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목적이고 땅을 주신 목적인 거죠. 너희들만 잘 살아라가 아니라 이들을 통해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을 삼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킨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사울이 아니라 다윗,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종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다윗에게 언약을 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 암몬과 또 이것의 뜻을 합한 아람의 행동은 바로 이 단순하게 다윗만을 대적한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구속의 뜻에, 구속사의 뜻에 대적한 거죠. 그러니까 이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 뻔한 결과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무장하고 싸우려 한다는 소식을 들은 이제 다윗은 요압 그리고 용사의 무리들을 출전시킵니다. 그래서 암몬과 아랍은 지금 두 나라가 연합했기 때문에 앞뒤로 지금 이스라엘 군대를 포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압은 딱 전략을 짜는 거죠. 정예 부대를 뽑아서 자기와 함께하고 자기는 아람 군대를, 그리고 동생 아비새에게는 어때요?
암몬 군대를 각각 맡아서 전쟁을 하자, 이렇게 전략을 짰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사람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십이 절을 보니까 어때요? 서로 위기에 처한 자를 돕자. 내가 무너질 것 같으면 네가 나와서 나를 돕고 네가 어려움을 당하면 내가 쫓아가서 너를 도우리라. 그러니까 이 전쟁을 앞두고 얼마나 든든한 전우회이며 이것이 바로 공동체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네가 쓰러질 것 같으면 내가 너의 팔을 붙들고 내가 쓰러질 것 같으면 네가 나를 도우라. 이것이 또 순과 셀 그리고 교회의 모습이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십삼 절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서로 돕고 무엇을 위해서 힘을 내느냐 하는 거죠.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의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위하여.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위하여 힘을 내고 함께 싸우는, 서로 돕는 이유와 목적이 십삼 절에 나타나고 있는 거죠. 곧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지키자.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가 차지하게 하신 그 성읍을 지키자. 그리고 그 땅의 백성, 곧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자. 그 일에 힘을 합하고 그 일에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일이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이기에 하나님이 이 일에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어때요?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자는 무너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한 동시에 뭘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함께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다. 이걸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싸움은 혼자 싸우는 싸움이 절대로 아닙니다. 위기의 순간 내가 연약하여 넘어지려고 할 때 누가 나를 붙들어 주는가? 그리고 누군가가 쓰러지려고 할 때 나는 누구를 붙들어 세워줄 준비를 하고 있는가? 이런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이고 바로 소그룹인 거죠. 그런데 또한 믿음의 싸움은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싸움이지 나를 영광되게 하기 위한 그런 싸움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싸움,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사람을 살리고 공동체를 세우는 그 믿음, 그것을 하기 위한 믿음의 싸움에, 그리고 어때요? 그 싸움을 싸우고 있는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리고 그 공동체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어떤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모임들 그리고 교회 자체는 바로 이러한 믿음의 싸움에 함께하는 그런 공동체이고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생각해보면 믿음의, 믿음을 위한 믿음의 싸움이 없는 교회는 사실 교회의 기능을 잃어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은 다 교회를 대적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런데도 세상과 같은 분위기, 세상과 같은 즐거움, 세상과 같은 모임, 별거 다를 것, 장소만 교회일 뿐 그곳에서 나누는 대화, 그곳에서 주고받는 어떤 거래, 그곳에 추구하는 어떤 방향, 이런 것들이 세상의 것과 다름이 없다면 그 교회는 모양은 교회지만 교회로서 역할과 기능을 이미 상실한 거죠. 그러한 교회는 마지막 때 하나님께 반드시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내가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있는가, 우리 교회가 믿음의 싸움을 싸우기 위한 훈련과 그리고 그 훈련의 연습과 그것을 위한 무장을 우리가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한 우리에게 주시는 질문이 될 것입니다. 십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닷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아람은요, 처음 패배한 후에 그냥 물러간 것이 아니라 더 군사를 더 모아서 더 강한 군대를 만들어서 다시 재도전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제 직접 군대를 이끌고 출전하였죠. 그래서 하닷에셀은 바로 이 다윗에게 패배합니다. 그래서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고 이제는 내가 암몬과 연합하고 동맹하여 다윗과 이스라엘을 대적하지 않겠다. 그렇게 마음을 결정하고 된 거죠. 근데 결국은 이 전투를 통하여서 다윗과 이스라엘의 영향력은 더 커지고 그 명성은 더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암몬이 계획한 계획은 어때요? 철저하게 실패하고 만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어떤 싸움에 있어서 내가 어느 편에 서야 될 것인가, 내가 어느 편에 서는 것인가를 우리는 잘 봐야 합니다. 내 눈에 내 소욕에 좋은 대로 선택하는 것은 아람의 선택, 암몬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대적하는 자가 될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당장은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 앞에 뜻과 연합하여 설 때 그 전쟁을 이긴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하루도 믿음의 싸움을 넉넉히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묵상 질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 한 구절 꼭 기록하고 적용해 봅시다. 첫 번째 질문, 오해받을 때, 억울할 때 나는 어떤 태도로 반응합니까? 다윗의 신중함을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나와 함께 내 신앙을 붙들어준 사람은 누구입니까? 나는 지금 누구의 신앙을 붙들어주고 있습니까? 이런 것들이 멘토와 멘티의 관계, 일대일 양육자와 동반자의 관계, 이것이 확장되어서 성도와 목회자의 관계, 이것이 모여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다. 나는 이 속에서 잘 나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가 한번 또 묵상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깨달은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강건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해와 억울함이 있을 때 하나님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공동체 속에서 서로 돕고 세우며 믿음의 싸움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